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중랑구 부동산입니다. 사흘간의 연휴가 너무 짧게 느껴진 휴일이었습니다. 그동안에 밀린 잠도 자면서 좋아하는 운동도 실컷 할 수 있었는데요. 다시금 생각해도 아주 꿀맛 같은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상봉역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오래된 구옥 다가구 주택입니다. 상봉역 7호선과 경춘선, 중앙선을 이용할 수 있는 교통은 정말 편리한 곳에 자리했습니다. 오늘 보실 주택은 현재 매도인분은 비거주 중이시고 세입자 분들께서 거주 중으로 임대는 모두 완료가 되어 있고요. 공실이 없어서 촬영은 불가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주택 외관을 보시면 아주 오래된 구옥이지만 매도인분이 기본적인 수리는 하셨다고 합니다. 보일러 교체와 수도관도 교체하셨다고 하고요. 그래도 오래되다 보니 전체적인 리모델링을 하지 않고서는 소소하게 수리 비용은 발생이 될 것 같습니다. 중개사인 제 생각으로는 땅콩주택 부지로도 손색이 없을 듯 하고요. 보다시피 주택 앞 현황도로 북서쪽 3m 3m 코너집으로 일조권을 받는 것에 제한적이어서 부지 활용 가치로도 제법 높게 책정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부지가 적다면 바로 옆 필지도 추후에 매입하셔서 다세대나 신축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부지에 대한 부가가치를 더 극대화시킬 수 있겠죠. 한번 멋진 그림들을 그려보도록 하시죠. 자, 그럼 주택 내용 설명해 드리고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는 93.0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28.1평, 건평은 143.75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43.4평입니다. 지하 1층에 지상 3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총 가구 수는 4가구이며 현재 보증금은 2억 2,500만원이며 매매 가격은 5억 1,800만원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을 끝마치면서 부동산 명언은 생각이 바뀌면 그에 따라 행동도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생각을 바꾸는 것까지는 좋지만 행동도 바뀌어야 인생이 바뀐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부동산 투자가 돈 벌 수 있는 방법이란 건 알지만 행동에 옮기지 않는다면 나는 결코 부자가 될 수 없겠죠. 구독자 여러분들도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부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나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